Welcome back car garage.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투싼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현대의 대표 중형 SUV 투싼은 매 세대마다 놀라운 진화를 거듭해왔고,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단순한 facelift를 넘어서 거의 full change에 가까운 변화가 이뤄졌습니다. 디자인은 더 과감해졌고, 실내는 프리미엄 SUV 못지않은 고급감과 기술이 적용되었으며, powertrain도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가솔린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소비자들의 다양한 니즈를 만족시키기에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부터 실내, 성능, 안전, 가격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보면 가장 먼저 시선을 끄는 것은 전면부입니다. 기존의 parametric dual 디자인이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졌고, 그릴과 주간주행 등이 하나로 통합된 디자인은 굉장히 미래지향적입니다. 낮고 넓게 깔린 front fascia는 SUV 특유의 강인함을 전달하면서도 전기차와 유사한 세련됨이 함께 느껴집니다. 헤드램프는 훨씬 더 얇아졌고 full LED 기술이 적용되어 야간 시야 확보는 물론 디자인적인 포인트도 살렸습니다. 측면은 투싼만의 유려한 캐릭터 라인을 더 강조하는 방향으로 진화했습니다. 펜더를 따라 이어지는 날카로운 주름선은 역동성을 강조하고 floating roof 형태의 roofline은 차를 더 낮고 길어 보이게 합니다. 휠은 trim에 따라 십팔 인치부터 이십 인치까지 제공되며 시승 차량의 경우 블랙 투톤이 적용된 이십 인치 알로이 휠로 상당한 존재감을 보여줬습니다. 윈도우 몰딩과 사이드 미러에 블랙 high glossy 마감이 적용돼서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이 동시에 살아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큰 변화가 느껴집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수평형 LED tail lamp입니다. 좌우를 연결하는 light bar와 날렵한 그래픽은 한층 세련된 인상을 주며 밤에도 이 차가 투싼이라는 걸 단번에 알아볼 수 있을 만큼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리어 범퍼 디자인도 더 입체적으로 변경되었고 하단에는 디퓨저 스타일의 garnish가 적용되어 역동성을 강조했습니다. 머플러 팁은 가려져 있지만 그 덕분에 후면 디자인이 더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외관보다 더 큰 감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투싼의 인테리어는 정말 많이 고급스러워졌습니다. 기존의 수평적 구조는 유지하되 디테일 하나하나에 최신 기술과 프리미엄 감성이 반영됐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곡선형으로 하나로 이어져 있어 시인성과 몰입감이 탁월합니다. 센터 fascia는 버튼 수를 최소화하고 대부분의 기능을 터치식으로 전환했습니다. 반응 속도도 빠르고 haptic 피드백이 있어 조작 시 만족감도 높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모두 기본 제공되며 OTA 업데이트도 지원되어 차량의 기능을 계속해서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공조 시스템도 디지털 방식으로 바뀌었고 대시보드와 도어 trim에 적용된 ambient light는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customizing이 가능합니다. 소재 역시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시트는 천연 가죽 trim이 옵션으로 제공되고 일부 고급 trim에는 친환경 recycle 소재가 적용된 시트도 있습니다. 터치포인트 대부분은 소프트 터치 재질로 마감되어 고급 수입차 못지않은 촉감을 느낄 수 있고 도어 핸들, gear selector, steering wheel 등 세세한 부분까지 고급스럽게 마감돼 있습니다. 이 열 공간은 휠베이스가 길어진 덕분에 이전 모델보다 더 넓습니다. Legroom, headroom 모두 여유가 있고 reclining 기능이 기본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쾌적합니다. 뒷좌석에는 독립공조 시스템과 옵시포트도 마련돼 있어 뒷좌석 탑승자에 대한 배려가 잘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육백이십 리터, 이 열을 접으면 천팔백 리터 가까이 확보되어 캠핑이나 가족 여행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면 이번 투싼은 총 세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먼저 기본 가솔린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엔진으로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 최대 토크는 약 이십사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정숙한 주행이 특징입니다. 시내 주행에서 조용하면서도 묵직한 느낌이 있어서 운전하는 재미도 충분히 느껴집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된 구조입니다. 시스템 총 출력은 이백삼십 마력이며 전기모터의 개입이 자연스러워 연비와 성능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복합 연비는 십칠에서 리터당 십팔 킬로미터 수준으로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도심 주행 비중이 높은 운전자에게 특히 추천할 만한 trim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만으로 약 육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일상 출퇴근 정도는 EV 모드만으로도 충분하며 장거리 주행 시에는 가솔린 엔진이 개입되어 주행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은 이이공 브이 완속 충전 기준 약 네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앞 맥퍼슨 strut, 뒤 multi-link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본 승차감이 매우 부드럽고 노면의 충격도 잘 흡수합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의 안정감이 인상적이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변속 타이밍과 steering 감도가 더 예민하게 반응하여 역동적인 주행도 가능하게 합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 AWD, 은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우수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안전사양도 강화되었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최신 버전이 전 trim에 기본 적용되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는 물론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까지 적용돼 반자율 주행에 가까운 운전을 지원합니다.
주차 보조 기능도 강화되어 Smart Parking Assist가 적용된 trim에서는 차량이 스스로 주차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를 보면 기본 가솔린 모델은 약 삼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삼천칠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약 사천삼백만 원 선입니다. 옵션이나 trim에 따라 오천만 원을 넘는 구성도 가능하지만 전체적으로 동급 SUV 중에서는 가장 합리적인 가격 대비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연비와 유지비, 보험료 등을 고려하면 장기적인 가성비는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이천이십육 현대 투싼은 더 이상 가성비 에스유브이에 머무르지 않고 이제는 디자인, 성능, 기술력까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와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수준으로 올라섰습니다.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고 혼자 타기에도 만족스러운 구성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친환경성과 효율성까지 잡아 미래를 준비하는 운전자들에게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멋진 차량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카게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